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한반도의 육이오 전쟁이 발발했어요. 그런데 그때 지구 반대편에 있는 서양 나라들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오늘은 미국, 일본, 프랑스, 이탈리아, 그리고 영국 다섯 나라의 천구백오십 년 모습을 얘기해 볼게요. 먼저 미국이에요. 미국은 이 차 세계대전에서 피해는 거의 없었던 반면 전쟁 국가에 무기를 많이 수출하는 바람에 세계에서 가장 힘센 나라가 되었어요. 경제 부흥으로 미국에서는 자동차나 주택 구매가 늘어나서 공장이 아주 바빴죠. 또 일자리가 많아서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일을 할 수 있었답니다. 이런 경험이 있었던 미국은 한국 전쟁이 시작되자 군수 공장을 더 많이 돌렸어요. 다음은 일본이에요. 일본은 아직 미국 군인들이 지키고 있었어요. 세계 이 차 대전 후 일본 경제가 많이 힘들었는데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조금씩 좋아지고 있었죠. 그런데 한국 전쟁이 시작되면서 미국이 일본에 많은 군수 물자를 주문했어요. 덕분에 일본 공장이 다시 바빠졌고 경제가 빠르게 좋아졌답니다. 프랑스는 어땠을까요? 프랑스는 세계 이 차 대전 때 도시가 많이 망가졌어요. 하지만 미국의 도움으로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죠. 인도차이나라는 식민지에서 전쟁이 계속된 탓에 다시 돈이 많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탈리아는 어떻게 지냈을까요? 이탈리아는 전쟁 후 왕이 없어지고 나라가 바뀌었죠. 처음에는 물가가 상승하고 일자리도 부족했지만 미국 도움으로 경기가 다시 살아났죠. 이탈리아 북부는 자동차와 기계 공장이 커졌지만 남쪽은 아직 가난했어요. 정치적으로는 미국의 도움으로 공산당을 막으려고 했답니다. 마지막으로 영국이에요. 영국은 이 차 세계대전에서 이겼지만 경제는 많이 어려웠어요. 식량과 필요한 물건이 부족해서 배급을 받아야 했죠. 정부는 국민을 위해 병원과 복지제도를 만들었지만 돈을 갚는 게 힘들었어요. 한국 전쟁이 시작되면서 군수품을 더 만들었지만 영국은 더 이상 세계적인 강대국이 아니었어요. 미국, 일본, 프랑스, 이탈리아, 영국, 이 다섯 나라는 모두 냉전이라는 큰 긴장 속에서 살았어요. 그리고 한국 전쟁은 이 나라들의 경제와 정치에 큰 변화를 주었답니다. 옛날 세계가 어떻게 돌아갔는지 아는 건 육이오 전쟁을 이해하는 데 정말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육이오 전쟁 주요 수치를 정리하면서 영상을 마칠게요. 전쟁 기간입니다. 기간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부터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로 약 삼 년 일 개월입니다. 참전국은 유엔군 기준으로 미국, 영국, 터키, 호주, 캐나다, 프랑스, 태국, 그리스, 네덜란드, 콜롬비아, 에티오피아, 필리핀, 벨기에, 룩셈부르크, 뉴질랜드, 남아프리카 등 총 열여섯 개국입니다.
병력 규모입니다. 유엔군은 약 이백구십칠만 명이었고 중국군은 약 백칠십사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북한군은 약 이십육만 명이었어요. 국가별 희생자. 대한민국은 사망 이십이만 칠천팔백 명, 부상 칠십일만 칠천백 명, 실종 사만 삼천오백 명이었고 미국 사망 약 삼만 육천육백 명, 부상 십만 삼천 명이며 이는 실종포로 포함입니다. 중국은 사망 약 십삼만 이천 명, 부상 이십삼만 팔천사백 명, 포로는 이만 천사백 명이었고 영국 사망 칠백십 명, 부상 이천이백칠십팔 명이며 이는 실종포로 포함입니다. 터키, 호주, 캐나다, 프랑스, 태국 등에서는 각 수백 수천 명 규모의 사망자 발생했어요. 민간인 피해. 한반도 전체 민간인 사망 실종 약 이백오십만 명 추정됩니다. 전국 도시마을 파괴는 남한 전체 건물의 약 사십 퍼센트 이상 피해를 입었어요. 전쟁 비용. 미국은 직접 전쟁 비용으로 약 이백억 달러, 그리고 군사준비 및 지원 포함 시 최대 육백사십억 달러였습니다. 중국은 약 이십오억 달러입니다. 무기 탄약 사용량. 폭탄 투하량 약 십칠만 칠천 톤, 로켓 발사 약 이십칠만 이천 발, 항공 출격은 약 이십칠만 육천 회로 기록되었어요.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전쟁을 치르고 나서 참전 용사들의 처우가 나라별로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